할렐루야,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연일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데 이 비가 은혜의 단비처럼 우리 마음에도 성령의 단비가 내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 명 한 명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것, 그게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지고 또 누려지고 그게 우리에게 와닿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없어서 멸망하고 있는 이 세대 가운데 우리의 기준이 되는 성령 하나님, 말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 장입니다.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아 싸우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아멘.
예레미야가 하나님에게 원망하는 모습이 또 오늘 나옵니다. 하나님에게 어떤 원망을 하나를 보았더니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그것들을 전하면서 본인이 받고 있는 뭐 박해, 또 온갖 수모들, 다른 사람들의 그 질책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의 속이 상합니다. 그러다 보니 예레미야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내가 하나님에게 속았다, 하나님이 나를 속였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이렇게 나오지만 이걸 새번역으로 보면 나를 속이셔서, 그리고 우리말 성경에도 저를 속이셔서 이렇게 나옵니다. 영어에도, 영어 성경에도 속였다라는 그 의미로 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표현대로 보자면 자기는 예, 하나님에게 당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자기 속였다는 겁니다. 왜 그 말을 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선포해야 되는 그 말씀을 이렇게 쭉 선포하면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회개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돌이키기도 하고 또 자기의 말을 잘 듣고 이런 것들을 상상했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다 멸망, 패망에 대한 이야기고 또 절망, 그리고 그들에 대한 어떤 하나님의 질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거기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말씀하시는 것으로 생각하지도 않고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아서, 거짓 예언자들에게, 종교인들에게 속아서 아무 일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안도하고 안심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자, 그러니 이, 이 말을 하는 예레미야, 오직 그 예레미야만 모든 사람들의 질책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까운 사람들부터 자기 친구들까지 다 자기에게 다 이런 질책과 또 분노와 모든 것들을 다 쏟아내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난 내가 생각한 건 그게 아니었습니다. 난 하나님에게 속았습니다. 하나님이 날 속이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뭐 요즘 예로 말하면 제가 뭐 목회자라고 하면 하나님이 저를 목회자로 세우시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는, 목양하는 그 목회를 하면 모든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또 그 말씀에 순종하고 돌아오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 그걸 상상하는 건 당연하겠죠. 그걸 기대하는 건 당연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내가 완벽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걸 넘어서서 대적하거나 불평불만을 갖는 사람들도 당연히 있을 것인데, 내가 생각한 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사역을 시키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목양의 길로 목회자가 되게 하셨으면 이런 일은 없어야 될 것 아닙니까? 우리 가정에게 모든 것이 다 아무 문제 없이 다 풀려져야 되는데 어려운 일들도 있고 핍박도 있고 가난도 있고 이런 고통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류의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와 비슷했던 거죠. 예레미야가 했던 말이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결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내 마음에 주는 것 내가 선포하지 않겠다라고 혼자 결단해 보는데, 그런데 그 결단이 자기 마음을 편하지 않게 하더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구 절에 보니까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내가 진짜 난 더 이상 하나님에게 속아서 이런 말 안 할 거야. 말해봐야 욕만 얻어먹고, 말해봐야 사람들에게 내가 질책이나 당하고, 때로는 사람들이 나를 가두고 나를 폭행하는 일, 내가 절대 말하나 봐. 그래서 말을 안 했는데 말을 안 했더니 자기 마음 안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답답해서 견딜 수 없었다는 겁니다. 해야 되는 말, 하나님의 선포의 말이 가슴에 남아있으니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마음의 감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사람들이 경험하는 겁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부담감, 거룩한 감동. 누군가 사람과 부딪혔으면 용서해야 되죠. 화해를 해야 되죠. 그런데 그걸 먼저 시작해야 되는 사람이 바로 나라는 것. 내가 먼저, 내가 가해자도 아닌데 오히려 내가 피해자인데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되고, 먼저 인사해야 되고, 용서해야 되고, 용납해야 되고, 친절을 베풀어야 되고, 정말 사랑하고 싶지 않은 사람인데 하나님은 나한테 오히려 그 사람에게 대접하라고 얘기하고, 손을 내 뻗으라고 얘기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마음이 답답하죠. 이런 경험들 여러분 있을 겁니다. 하고 싶지 않아요. 절대 하고 싶지 않은데 그 마음이 내 안에 올 때 안 하면 마음이 편하던가요? 편치 않아요.
그걸 순종하지 않으면, 거룩한 부담감을 순종하지 않으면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전혀 편치 않아요. 돌덩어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때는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해야지 마음에 답답한 것이 남지 않은 겁니다. 먼저 용서하고, 먼저 베풀고, 다시 여러분이 먼저 사랑하고, 여러분이 먼저 그 사람에게 표현하고, 이런 일들이 내게 마음의 돌덩이 같아도 내 입에서부터, 내 손에서부터 먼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거룩한 부담감. 예레미야가 이것 때문에 굉장히 고난스러워하고 곤란해하고 답답해했는데, 여러분, 우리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 거기에 그냥 인간적인 우리의 마음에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의 부담에 넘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을 붙들고 있는 돌덩이와 같은, 여러분이 실천해야 되는, 여러분이 거룩한 부담감에서 자유로울 수 있게 해야 될 그 무언가가 있다면 먼저 용서하시고, 먼저 손 내미시고, 먼저 사랑하시고, 먼저 마음이 없어도 베풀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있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의 감동이라면 내 마음이 흔쾌하지 않아도 감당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순종의 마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